현역가왕2의 예선전 탈락자가 공개되었습니다. 현역가왕2 3회에서는 지난 2회에서 공개되지 못한 김호연님, 이현승님, 진해성님의 자체평가전 무대와 본선 1차단 진출자 그리고 방출자가 공개되었는데요. 먼저 현역가왕2 3회는 최고 시청률 9%, 전국 시청률 8.1%를 기록, 시청률이 생각보다는 소폭 상승하며 현역가왕 시즌 1의 3회 시청률이 10%를 돌파한 것과 비교하면 방송국 입장에서는 아쉬운 부분이라는 생각도 드는 가운데, 그럼 지금부터 2회에서 방송되지 못한 3인의 자체 평가전 무대를 비롯해 예선 MVP는 누구이며 본격적으로 시청자들의 손에 땀을 쥐게 하고 있는 1대1 데스매치의 승리자는 누구인지, 박서준님과 신유님의 합류에 대한 현역들의 반응은 어땠는지 지금부터 하나하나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날 현역 13년차 정통 끝판왕 진해성님, 라이징스타 김호연님, 현역 9년차 중통령 꿈나무 이현승님이 사력을 다한 무대를 선보이며 뉴스특보로 인해 중단된 2회 예선전 무대가 마무리되었습니다. 트로트의 민족에선 본명인 김병민으로 참가했던 가수로 노래를 정말 시원시원하게 불러 감탄을 자아내는 김호연님. 김호연님은 김태곤님의 망부석을 선곡하여 시작과 동시에 캡사이신 같은 보이스로 마스터 군단과 현역 가수들을 깜짝 놀라게 했는데요. 끈거리로 얼얼한 맛을 추가하며 빠른 인정 버튼을 수확하기도 했지만 아쉽게도 24표에 그치고 말았습니다. 2016년에 데뷔하여 제53회 가수의 날 신인가수상, 제2회 가요TV 가요대상 올해의 가수상 등을 수상한 실력파 가수 이현승님. 이현승님은 설운도님의 사랑이 이런 건가요를 선곡하여 정말 노래를 맛있고 구수하게 부르셨는데요. 특히 여성 마스터들의 응원이 대단했죠. 장영란님은 우승 후보라고 감탄을 자아냈고 최종 28표를 얻어 본선에 진출하였습니다. 자체평가전 최고의 기대주 진해성님, 자신의 곡인 사랑반 눈물반을 선곡하였고 첫 소절부터 무대를 때리는 쩌렁쩌렁한 음색으로 좌중을 압도했으며 기교와 감정 표현도 충실했지만 1절이 끝날 때까지 얻은 건 단 4표였죠. 경연 중간 24표로 최하위권에 몰린 손민주님은 어디에서나 들을 수 있는 무대잖아 라고 윤진영님, 최수호님과 이야기하다 진해성님과 눈이 딱 마주쳐 난처해하는 모습으로 폭소를 자아냈고 최종 31표를 얻어 안정권에 진입한 진해성님이었습니다. 자체평가전에서는 인정 버튼을 가장 적게 받은 최하점 10인이 방출 후보에 오르고 이 중에서 4인이 탈락하게 되는데요. 3인의 무대가 종료된 이후 참가자 34인 중 최하점 10인은 동점으로 인해 11인이 되었고 탈락자는 마스터군단의 협의로 최하점 순위 아닌 본선 무대의 기대감으로 선정된다고 전해 긴장감이 감도는 가운데 첫 번째 방출자는 감설민님이었습니다. 이름이 호명되자 감설민님은 꿈이었으면 좋겠지만 제가 다 초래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계기로 더욱 성장한 모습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전해 안타까움을 자아냈는데요. 끝까지 동료들에게 화이팅을 외치며 퇴장하시는 모습으로 이번 현역가왕2 오디션을 마치셨습니다. 두 번째 방출자는 승국이님이었습니다. 승국이님은 현역가왕을 준비하면서 정말 즐거웠고 멋진 현역들과 함께해서 뜻깊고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전하며 현역가왕2의 여정을 마무리하였습니다. 세 번째 방출자는 예상외의 결과였죠. 김호연님이 호명되었기 때문인데요. 34명에 든 것만으로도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해서 우리 현역들과 정상에서 만날 날을 기대하며 열심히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마지막 방출자는 김영철님이었습니다. 김영철님은 즐거웠고 귀한 경험을 했고 최선을 다해 무대를 즐겼습니다. 코미디언이지만 노래하는 재미남 김영철로 남겠다라고 소감을 전하며 울컥하는 모습을 개그로 승화시키며 끝까지 웃음을 주고 떠난 김영철님이었습니다. 예선전 자체평가전 대망의 MVP는 환희님이었습니다. 발라드 가수에서 첫 트로트 도전이었기에 그 누구도 예상 못한 깜짝 결과였는데요. 깜짝 놀란 환희님은 시청자들과 현역들에게 큰 절을 했고 현역들 모두 큰 절로 화답하는 감동스러운 장면이 펼쳐졌죠. 환희님은 근래 받았던 어떤 상보다 제일 값지고 행복한 MVP인 것 같다라며 트로트란 장르를 더 공부해서 좋은 노래 들려드리도록 하겠다라고 의지를 다졌습니다. 진해성님의 무대 이후 자체 평가전을 통과한 30인의 현역 가수는 탑7을 향한 도전을 이어가게 됐습니다. 우선 1차전은 1대1 데스매치 현장 지목전으로 2인의 대결자가 연예인 판정단 1인 30점씩 총 360점, 국민 판정단 1인 1점씩 총 140점을 합산한 총 500점의 점수를 나눠서 갖는 방식인데요. 신동엽님은 1대1 대결 상대를 즉석에서 결정해 지목하는 방식입니다. 여기까지는 현역 가왕과 똑같지만 새로운 룰이 하나 추가되었습니다. 총 30명의 현역에 2명의 미스터리 현역이 추가 투입된다라고 말해 모두를 놀라게 했고 현역들은 무슨 날벼락이야 라고 외쳤지만 이내 미스터리 현역은 점수에서 50점을 차감하고 국민 응원 투표를 받는 기간이 2주 축소된다는 말에 저 핸디캡은 크다라며 흥미를 드러냈죠. 살 떨리는 긴장감 속에 첫 번째 카드를 뽑아든 신동엽님은 윤준협님의 이름을 호명했고 윤준협님은 당혹감에 영혼 가출 표정을 지어 폭소를 일으켰습니다. 잠시 고민하던 윤준협님은 전종혁 너 나와를 외쳤고 무대 위에선 두 사람은 탁월한 피지컬로 눈호강을 선사했는데요. 윤준협님은 몰래한 사랑을 재키타리와 섹시한 멜빵 댄스를 더해 선보이며 도발적인 매력을 발산했고 전종혁님은 100년의 약속으로 여심을 저격하는 감성으로 경연을 마무리하였으며 결과는 167대 333점으로 승리를 거둔 전종혁님이 2차 본선행을 확정지었습니다. 두 번째 지목자 김수찬님은 비슷한 의상으로 커플룩 오해를 받은 현역 18년차 맏형 박구윤님에게 도전장을 내밀어 역대급 충격을 선사했습니다. 김수찬님은 감성 가득한 당신의 눈물을 열창해 이전에 볼 수 없던 매력을 뽐냈으며 박구윤님은 간대우 글쎄로 첫 소절부터 모두를 압도하며 이게 바로 18년차의 무서움인가 라는 반응을 얻었는데요. 두 가수의 대결에서는 김수찬님이 265대 235라는 근소한 차이로 승리를 거둬 모두를 깜짝 놀라게 만들었습니다. 세 번째 지목자 나카자와 타쿠야님은 예선 전부터 멋지다고 느꼈다라며 송민준님의 이름을 불렀고 두 사람은 훈훈한 외모로 비주얼 맛집을 연출했는데요. 타쿠야님은 패티김님의 이별을 1절은 일본어로 2절은 한국어로 바꾸어 부르며 깊은 여운을 안겼고 송민준님은 빗속을 둘이서를 선곡하여 감미로운 목소리로 감동을 자아냈는데요. 최종 결과는 타쿠야님이 송민준님에게 승리를 챙겼습니다.
네 번째 지목자 최수원님은 궁금해서 참을 수가 없다며 미스터리 현역 너 나와를 외쳐 열기를 치솟게 했습니다. 신동엽님마저 흥분을 감추지 못한 가운데 미스터리 현역으로 박서진님이 나타났고 현장은 충격으로 일시 정지됐는데요. 최수원님은 왜 돌아보고를 특유의 맑은 감성으로 소화했고 한국 대표로 일본에서 노래하며 장구를 알리고 싶다라는 출격 이유를 전한 박서진님은 광대를 황홀한 장구 연주와 함께 선보여 박서진이 박서진했다라는 평을 받았는데요. 396점의 박서진님은 핸디캡으로 50점이 차감된 346점을 기록했지만 104점의 최수원님을 이기고 2차 본선 진출권을 얻었습니다. 다섯 번째로 호명된 11살 최연소 참가자 황민호 군은 못 고르겠다라며 고민하던 것도 잠시 49세 최연장자 이현승님을 지목했고 이현승님은 제 막내딸과 동갑이라면서 망연자실했는데요. 황민호 군은 카랑카랑한 목소리로 신봤다 신봤어를 열창하다 신들린 듯한 몸짓으로 장구를 연주하며 소름돋는 무대를 완성했고 이현승님은 59년 왕십리를 비장의 무기인 호랑나비 춤과 선보였지만 주눅이 든 것 같은 모습으로 안타까움을 샀고 황민호 군이 500점 만점에 454점을 차지하며 승리했습니다. 수군과 이수 12년차 김준수님은 예선전 때 저를 안 누르신 분이 있다라고 말하며 정다은님을 지목, 정작 정다은님은 저 누른 것 같은데요 라고 억울함을 토로해 웃음을 자아냈는데요. 김준수님은 소리꾼의 자존심을 걸고 쓸어버리겠다라는 야심찬 메시지와 함께 돌고 돌아가는 길을 폭풍고음과 구음으로 선보이며 소름과 전율을 안겼고 정다은님은 압박감에도 불구하고 나는 울었네를 절실한 감정으로 노래하며 정통 트롯 강자의 면모를 뽐냈지만 김준수님이 422점을 받으면서 압승을 거뒀습니다. 슈퍼루키 곽영광님과 뮤트로 창시자 에녹님의 빅매치 또한 화제였습니다. 곽영광님은 검은 고해를 선곡해 쩌렁쩌렁한 고음과 신명나는 퍼포먼스로 현장을 열광케 했고 에녹님은 예상외의 선곡 아모르 파티를 준비해 뮤지컬식으로 편곡한 노래와 한편의 쇼 같은 구성, 지팡이를 든 채 분출하는 카리스마로 홀린 듯 빠져드는 무대를 완성. 결국 에녹님은 마스터들의 몰표와 436점이란 압도적인 점수로 곽영광님을 제치고 본선 2차전 자동 진출 티켓을 따냈고 감격에 눈물을 글썽였습니다. 현역가왕2에서는 대국민 응원 투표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이버 검색창에서 현역가왕2를 검색한 후 대국민 응원 투표 버튼을 누르고 응원하는 현역 7명을 선택해 투표하시면 되는데요. 아이디당 하루 한 번만 투표가 가능하니 아직 투표를 하지 않으신 핫토픽TV 시청자분들은 투표에 참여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끝으로 현역가왕2는 개개인의 실력뿐만 아니라 팬덤의 지원 사격이 중요한 서바이벌이다 보니 팬카페 등의 규모가 중요한 부분이기도 한데요. 팬카페 회원수가 많은 두 분을 소개해드리자면 시청자들이 꼽는 탑7 후보 진해성님의 팬카페 회원이 32,400명으로 정상급이며 역시 탑7 후보로 거론되는 박서진님의 팬카페 회원은 5만 명이 넘어 응원 투표 결과 또한 흥미진진해지고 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